이 새벽에 주 앞에 나오신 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찬송가 546장, 546장 찬양드리겠습니다. 찬송가 546장입니다. 546장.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영원토록 주를 찬송하리라. 소리 높여 주께 영광 돌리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세상 염려 내게 엄습할 때에 용감하게 힘써 싸워 이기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영원하신 주의 사랑 힘입고 성령으로 힘써 싸워 이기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성령 인도하는 대로 행하며 주님 품에 항상 안식 얻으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아멘. 하나님 말씀 창세기 16장, 창세기 16장 7절부터 16절입니다. 창세기 16장 7절부터 16절입니다.
창세기 16장 7절부터 16절까지 말씀, 16장 7절부터 16절까지 말씀 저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광야의 샘물 곁 곧 술길 샘 곁에서 그를 만나 이르되 사래의 여종 하갈아, 네가 어디서 왔으며 어디로 가느냐? 그가 이르되 나는 내 여주인 사래를 피하여 도망하나이다. 여호와의 사자가 그에게 이르되 네 여주인에게로 돌아가서 그 수하에 복종하라. 여호와의 사자가 또 그에게 이르되 내가 네 씨를 크게 번성하여 그 수가 많아 셀 수 없게 하리라. 여호와의 사자가 또 그에게 이르되 네가 임신하였은즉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이스마엘이라 하라. 이는 여호와께서 네 고통을 들으셨음이니라. 그가 사람 중에 들나귀같이 되리니 그의 손이 모든 사람을 치겠고 모든 사람의 손이 그를 칠지며 그가 모든 형제와 대항해서 살리라 하니라. 하갈이 자기에게 이르신 여호와의 이름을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이라 하였으니 이는 내가 어떻게 여기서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을 배웠는고 함이라. 이러므로 그 샘을 브엘라해로이라 불렀으며 그것은 가데스와 베렛 사이에 있더라. 하갈이 아브라함의 아들을 낳음에 아브라함이 하갈이 낳은 그 아들을 이름하여 이스마엘이라 하였더라. 하갈이 아브라함에게 이스마엘을 낳았을 때에 아브라함이 86세였더라. 아멘. 창세기 16장에서는 이제 하나님의 약속이 지연되는 것처럼 보이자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가 자기 여종 하갈을 통하여서 이제 자식을 낳고 이것이 마치 약속의 그런 후손인 것처럼 이러한 엉뚱한 좀 변종적인 그러한 일들이 지금 진행되는 것을 보여주는데, 우리가 어제 살펴본 말씀에 의하면 이제 하갈이 임신하였으나 이제 사래를 주인을 멸시하고 또 여주인 사래는 그 하갈을 또 학대하여서 하갈이 도망갔다 그랬습니다. 그런데 오늘은 도망간 그 하갈이 어떻게 되었는가? 오늘 7절에 보니까 여호와의 사자, 다른 번역에 따르면 여호와의 천사, 결국 하나님께서 이 도망 나온 애굽 여자 그러한 하갈을 하나님이 지금 돌보시는 내용입니다. 광야의 샘물 곁 곧 술길, 술로 가는, 술이라고 하는 지역으로 가는 그런 샘 곁에서 여호와의 사자가 오늘 하갈을 드디어 만나줍니다. 8절에 보니까 사래 여종 하갈아, 정체성을 분명히 하는 건데요. 사래 여종 하갈아, 사래 밑에 있어야 되는 하갈아, 네가 어디서 왔고 어디로 가느냐. 이것은 이제 모든 걸 물어보는 거죠. 네가 모든 정체성입니다. 어디서 왔고 어디로 가느냐.
하갈이 하는 말은 여주인 사래를 피하여 도망했다. 피했다는 말은 주인이 학대하니까 살 수 없어서 지금 임신한 몸으로 도망 나왔다는 것을 얘기합니다. 오늘 9절에 보니까 여호와의 사자가 하는 말은 네 여주인에게로 돌아가서 그 수하에 복종하라고 합니다. 어떻게 보면 그 학대하는 여주인에게 다시 돌아가는 것은 매우 고통스러운 것인데 오늘 본문에 이렇게 돌아가서 이제 아들을 낳고 안정적으로 그 이후의 삶이 펼쳐질 것을 오늘 보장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10절에 보니까 네 씨를, 네 자손들을 크게 번성케 할 것이고 그 수가 많아 셀 수 없을 정도로 축복하여 줄 것이다. 11절에 보니까 네 아들을 이스마엘이라고 이렇게 할 텐데 이스마엘은 하나님이 들으셨다. 여호와께서 네 고통을 들으셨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하갈은 정말 존재감이 없는 아브라함의 집안의 여종에 불과한데 하나님께서 오늘 하갈에게 이렇게 나타나신 것은 하나님이 이 영혼을 불쌍히 여기신 것입니다. 학대받아 도망 나온 이 여종 하갈을 하나님이 친히 돌보셔서 고통을 들으셨다는 것입니다. 고통. 얼마나 힘들었는가. 특별히 그 여주인 사래를 통해서 학대를 받았다고 할 때 6절에 나와 있는 대로 그 학대를 받은 게 얼마나 힘들었을까에 대해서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데 이 하갈은 정말 아무도 모를 만한, 하갈은 하나도 중요하지 않게 보이는 창세기에서 너무 미미한 이 하갈이라고 하는 여인에 대해서 하나님의 그 고통을 아셨다는 것입니다. 힘들구나 어렵구나 이걸 아셔서 하나님이 아들을 이스마엘이라고 하는 아들을 줄 것이라. 12절에 보니까 이스마엘의 앞날은 좀 들나귀처럼 여기저기 좀 떠돌고 좀 거친 삶을 살지요. 그도 모든 사람을 치고 모든 사람도 그를 치고, 그러니까 그의 삶이 굉장히 야인 같은 삶을 살면서 거친 인생을 그가 살게 될 것이다. 13절에 보니까 이제 하갈은 너무도 감동했습니다. 그래서 여호와의 이름을 하나님에 대해서 이렇게 부르는 건데 자기의 신앙 고백입니다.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 오늘 하갈에게 하나님은 이런 의미죠. 나를 살펴주신다. 이것은 나를 보살펴주신다. 나를 눈여겨보신다. 그리고 13절 중간에 내가 어떻게 여기서, 이 여기라고 하는 것은 집을 떠나서 어디 아주 한적한 곳, 전혀 예상하지 못한 낯선 장소인데 여기서도 하나님이 나를 살피신다. 그래서 하나님은 나를 살피시는 분이군요. 이걸 이제 하갈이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는 비록 애굽 여자였지만 오늘 하나님을 만나게 되었고 하나님께서는 그를 정말 하갈을 인격적으로 대하시는 내용이 오늘 본문에 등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14절에 보니까 그래서 그 옆에 있는 샘, 아까 샘이 있다고 했는데 샘의 이름을 브엘라해로이라고 이렇게 지으면서 하나님이 나를 살펴주시는데 여기 살아계시다, 이러한 그의 간증을 담고 있습니다. 15절과 16절에는 결국 하갈은 오늘 이 여호와의 사자의 말대로 순종하여서 아브라함의 집으로 되돌아갔고 그래서 이스마엘을 낳게 되었다. 16절에 아브라함 86세에 이스마엘을 얻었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용 관찰해 보시면 첫째, 하나님의 사자는 하갈에게 어떤 명령을 합니까? 9절에 보니까 네 여주인에게로 돌아가서 그 수하에 복종하라, 이렇게 오늘 얘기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를 보면 하갈은 하나님의 사자를 만난 후 어떤 고백을 합니까? 13절과 14절에 보면은 여호와께서는 나를 살피신다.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을 내가 배웠다. 그래서 브엘라 헤로이라고 그 연못의 이름을 자기가 그 자리에서 지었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세 번째를 보면 하나님께서는 왜 하갈에게 사래에게로 되돌아가라고 명령하십니까? 오늘 되돌아가라는 것을 오늘 8절의 앞부분 보면 사래의 여종 하갈아, 너의 위치는 사래의 여종이다. 네 제자리로 돌아가라. 오늘 본문은 꼭 그렇게만 보지는 않는 것은 오늘 돌아가면 또 도망갔다고 더 혼날 수도 있고 또 그 고통을 주고 학대를 주던 주인에게 돌아간다는 것은 오늘 하갈에게 너무 고통스러운 일인데 제자리를 지켜라 이런 뜻이 아니라 오늘 10절 이하의 약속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네가 돌아가면 내가 너를 돌보고 보장한다는 것입니다. 돌아가면 네 아들을 정상적으로 낳게 될 것이고 거기서 네 자손이 크게 번성할 것이다. 그러니까 안심하고 되돌아가라. 오늘은 그런 뜻입니다. 하나님께서 돌보신다고 하는 걸 말씀하시면서 되돌아가라고 하신답니다. 오늘 특별히 우리가 하갈에게 좀 주목할 수 있는 것은 하갈은 정말 미미한 사람이었습니다. 오늘 본문에 이 하갈이 초라한 사람이었습니다. 애굽 사람, 여종, 그리고 주인과의 좀 불편한 일로 지금 막 도망 나와 있는. 그런데 오늘 본문에 이 하갈에게 하나님이 주목하신 걸 볼 때에 우리가 오늘 본문에 우리 자신을 하갈과 좀 이렇게 대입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우리 인생 가운데 하갈처럼 초라하고 도망다니고 불쌍해 보이고 아무것도 없는 그러한 우리의 존재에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가 어떤 위치에 있든지 간에 하나님 우리를 찾아오셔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것이죠. 내가 너와 함께해서 모든 걸 다 내가 해결해 준다. 내가 너를 돌본다. 너의 앞날은 내가 책임진다. 우리를 안심시켜 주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오늘 본문에서 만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는 우리 자신을 하갈의 입장에다가 대입해 보면 얼마나 은혜로운지 모릅니다.
우리가 아무리 미미하고 아무리 초라하고 아무리 남들 앞에 대단하지 못해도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우리를 지금까지 돌보셨고 앞으로도 우리를 책임져 주신다는 것을 우리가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오늘 하나님이 되돌아가라고 말씀하신 것은 오늘 10절 이하의 말씀, 오늘 12절까지의 말씀, 사실 이 말씀을 붙잡고 오늘 하갈은 되돌아갈 수 있었습니다. 10절, 11절, 12절 세 절의 말씀을 붙잡으면 이제 하갈이 사래 앞으로 다시 가는데 담대함을 가지고 가는 거죠. 이 말씀을 받지 못했으면 되돌아가면 굉장히 혼날 것이다 이럴 수 있는데 10절, 11절, 12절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니까 되돌아가도 괜찮다. 되돌아가는 게 훨씬 낫고 이제 주인이 함부로 못할 것이다. 하나님이 돌볼 것이라고 하는 그에게 확신이 있었기 때문에 그는 되돌아갈 수 있었습니다. 우리 인생의 여러 가지 어려운 험한 일들, 우리 인생의 본문에 등장하는 사래와 같이 우리를 괴롭히고 함부로 대했던 사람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본문의 하갈처럼 우리가 매우 초라하고 매우 난처한, 매우 좀 불쌍해 보이는 위치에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도 우리 인생을 일으켜 세울 수 있는 것은 10절, 11절, 12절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으면 오늘도 우리 인생은 담대하게 살 수 있다는 것을 믿어야 합니다. 오늘도 우리 인생에 무엇 때문에 담대할 수 있는가? 돈이 많고 건강하고 똑똑하고 직장이 좋아서가 아니라 10절, 11절, 12절처럼 하나님 말씀 붙잡으면 그 말씀 때문에 우리가 오늘 가던 길을 되돌아서 갈 수 있는 담대함이 생긴다. 결국 우리 인생 가운데 말씀이 우리를 담대하게 한다. 말씀이 우리를 안심하게 한다. 말씀 붙잡으면 우리 인생은 굉장히 달라진다는 것을 오늘 본문에서 우리에게 교훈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말씀 앞에서 매일 아침마다, 주일마다, 예배 시간마다 더 깊이 나아가는 게 참 중요합니다. 힘들고 어려울 때 말씀이 떠올라야 되는데요. 굉장히 힘들 때마다 하나님 말씀이 처방전처럼 내 인생에 탁 세워지면 내 인생은 담대하게 감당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네 번째를 보면 고통받는 자의 상황을 살피시는 하나님을 믿고 다시 어려운 현실로 돌아가는 하갈을 보며 무엇을 느낍니까? 오늘 하갈은 지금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듣고 다시 집으로 돌아가는 그런 내용을 저희가 보는데, 오늘도 우리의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이 이러한 돌보신다는 말씀들을 저희는 믿는가? 그러나 그동안 알고 있는 하나님 말씀에 대해서 붙잡고 있는가? 오늘 본문에 만약에 하나님 말씀을 다 들어도 13절에 하갈이 믿을 수 없습니다. 안 가겠습니다. 이렇게 버틸 수도 있는데 하갈이 오늘 되돌아갔다는데, 오늘 자신은 하나님 말씀 앞에서 오늘도 얼마나 말씀 붙잡고 담대한가? 우리에게 붙잡을 말씀이 있는가?
말씀이 늘 내 안에 충만한가? 하나님 말씀을 믿는가? 결국은 고통의 순간에 하나님 말씀이 얼마나 견고한가가 우리 자신을 좀 돌아볼 문제입니다. 그래서 힘들고 어려운 현실 가운데도 지금 매일매일 우리가 붙잡고 있는 말씀이 내 삶의 피가 되고 살이 된다는 것을 믿어야 합니다. 내가 매일 붙잡는 말씀이 다 현금화할 수 있다고 믿어야 합니다. 이 말씀이 능력이 되고 이 말씀이 내 심령을 매우 왕성하게 만들어준다는 것들을 저희가 믿어야 합니다. 매일 말씀 보는 게 무슨 의미가 있나, 설교 말씀 아무리 들어도 무슨 의미가 있나 이렇게 보지 말 것은 말씀이 능력이다. 말씀이 내 심령을 강건하게 붙잡아준다. 말씀에 견고히 서야 된다는 것을 우리가 오늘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얼마나 말씀 앞에 서고 있는가, 내 자신을 저희가 좀 붙잡는 것이 필요합니다. 다섯 번째를 보면 힘겨운 상황에서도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의지했던 적은 언제입니까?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끝까지 인내하기 위해서 무엇을 실천하겠습니까? 어쩌면 우리 가운데 어떤 분은 하갈처럼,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하갈처럼 매우 최근에 힘들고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 고민할지 모릅니다. 우리가 오늘 본문의 하갈처럼 매우 불쌍한 인생을 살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그렇다면 오늘도 우리 인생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들을 다시 한번 깊이 묵상하고 하나님 말씀으로 내가 이 현실을 이길 수 있다고 믿어야 합니다. 말씀을 붙잡으면 담대해지고 또 말씀 가운데 우리에게 지혜와 총명을 주셔서 어떻게 해결해야 될지를 우리가 분명히 일러주실 것입니다. 오늘 지금 하갈은 광야 한복판에서 막 헤매고 있는 그런 모습인데요. 우리 인생도 오늘 하갈이 광야를 헤매듯이 이 땅을 살 때가 많습니다. 이럴 때 우리가 오늘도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으로 인해서 우리 인생에 대한 청사진을 펼쳐야 우리는 인생을 감당할 수 있습니다. 또한 날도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말씀이 주시는 능력을 믿고 담대하게 또 한 날을 출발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새벽에도 하나님께서 저희를 깨우셔서 주 앞에 나와 말씀 붙잡고 기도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오늘 하갈이 지금 도망을 나와서 매우 난처하고 불쌍하고 처량하고 매우 매우 두려운 가운데 지금 광야를 헤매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 이 미미해 보이는 하갈을 만나셔서 그에게 말씀하시고 앞으로 네 자손들이 번성할 것이라고 약속해 주시는 하갈을 돌보시는 하나님을 저희가 보았습니다. 오늘도 우리 인생 어찌 보면 하갈과 유사할 때가 많습니다. 최근에 힘들고 어려운 일을 겪으면서 꼭 도망 나오고 싶은 것처럼 관두고 싶은 것처럼 쩔쩔매면서 답답한 마음을 가지고 있을 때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살피시고 우리를 돌보시고 일부러 이 아침에 이 말씀을 우리에게 들려주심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지혜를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에게 담대함을 주옵소서. 다시 되돌아가는 것이 두렵지만 오늘 하갈이 하나님 말씀 붙잡고 다시 집으로 돌아가서 결국 아들을 낳고 그의 인생을 주님이 특별히 보장하여 주셨는데, 오늘도 우리 인생 말씀 붙잡고 말씀의 능력과 보장으로 또한 나를 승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매일 들려지는 말씀이 우리에게 양약이 되게 하여 주시어서 말씀의 능력과 권세를 매일매일 체감하게 하여 주시고, 말씀 하나 가지고 오늘도 광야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담대한 믿음의 백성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이 함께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사랑의 전도단이 오늘 복음을 전합니다. 하나님이 함께하셔서 우리 교회 주변의 많은 사람들에게 생명의 복음이 전파되게 하여 주시고, 복음을 듣는 자들이 예수 믿고 구원받게 하시며 이를 위해 헌신하고 수고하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을 붙잡아 주시어서 복음을 전하며 주의 일을 감당할 때 하나님의 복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태신자들을 위하여 기도하고 있사오니 우리 태신자들의 마음이 계속 움직여지게 하여 주시어 인간의 실존을 느끼고 삶의 공허함을 느끼고 주의 품을 향하여 기대하는 마음을 품을 수 있도록 그 마음들을 움직여 주옵소서. 또한 날도 신효승 권사님과 한재율 집사님과 허춘기 집사님을 하나님이 기억하셔서 모든 투석과 항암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함께하여 주시고, 사랑하는 주의 백성들 건강을 붙잡아 주시고 직장을 붙잡아 주시고 어린 자녀들 학교 생활을 붙잡아 주시고, 또한 날도 나그네 인생길 오늘도 돌보시는 하나님의 손을 붙잡고 믿음으로 하루를 완주할 수 있도록 승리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매주 목요일마다 기도하는 100대 기도 제목 지역사회와 다음 세대를 위해서 57번부터 70번까지 오늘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